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네.
한국말을 어디서 이렇게 많이 배웠어요?
아, 처음에 케이케이에스에서 공부했어요.
키르기스에 공부했고요.
네네네네. 케이케이에스.
키르기스, 키르기스?
키르기스, 키르기스, Korean College.
응? Korean College. 아, 그러면 키르기스탄에 있는 한국어 학과, 하, 대학 한국어 학과.
네네네. 아, 네, 한국어과.
아, 거기서 몇 년 공부했어요?
네네네. 어, 일 년 동안 공부했어요.
일 년 공부했고요.
네.
세종학당에서도 공부했고요.
세, 세종학당에서 일, 일 년, 네.
일 년. 아, 그러면 한국어를 왜 배운 거예요?
아, 한국어를 대학교에 입학하고 싶어요.
음, 예, 입학해서 한국에 있는 대학교요?
네, 이, 네네네네네.
아, 어, 어.
동원대학교.
동원대학교.
네네네.
동원대학교 알아요.
네네.
동원대학교 좋아요.
네.
아, 걸로 가고 싶어요. 그러면 지금 어떻게 준비해요?
아, 토픽을 받, 토픽 받아요.
토픽, 토픽 몇 급?
네. 지금 일 급 있어요.
일 급 했어요.
일 급.
이 정도 실력이면 토픽 삼 급, 사 급은 돼요.
아, <laughs> 진짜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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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급, 사 급은 돼요.
아, 음,
여기 이름이 뭐라고 그랬죠? 학생 두 사람은 토픽 시험 봐도 지금 삼 급은 최소한 돼요.
음.
공부 조금만 하면 삼 급 돼요.
아, 네네. 토픽을, 토픽 시험 조금 어려웠어요.
어, 어려웠어요.
네, 그럼 한국 사람들을 아, 연습해, 네네네네.
어, 그래 많이 해야 돼. 한국, 한국 사람이랑 자꾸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해야 돼요.
네. 지금 국수 식당에서 갔어요. 네, 네.
국수 식당. <laughs> 아, 할아버지 있어요?
한국 어, 할아버지 있어요. 네네네네.
아, 한국 할아버지가 그 운영하는 시-, 국수 식당에서 한국말 배우려고 가서 얘기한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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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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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하네.
<laughs> 제 성이 한국에
네, 한국에는 김씨, 이씨, 배, 배, 노, 어?
배, 오, 음,
윤, 어, 성이 백 개도 넘어요.
음,
근데 가장 많은 성은 김씨, 김, 김, 이, 박, 최 이런 성이 가장 많아요.
음, 김, 네, 음, 음,
두 사람도 만약에 한국 이름을 만든다 그러면 김씨, 이씨, 박씨, 최씨 요렇게 해서 세 개, 네 개 중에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음, 네, 네. 우리 <clears throat> 키르기스탄에서 성이 성 이름 하- 아버지 이름 아, 그래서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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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렇게 반가워요. 공부 열심히 하고요.
네, 네.
한국의 동원대학교 꼭 들어와요. 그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